사가 가고. 야, 돈으 나도 い이じ그 달림 안녕. 응. 좀 떴대. 아이패드가 엄청 邪魔.今日 읽는 の 오늘 읽는 거야 달림 안녕. 달림 달림 안녕을 읽겠습니다. 해미가. 고우 안녕 가이로가可愛いんだよね、これ。最後 네 그럼 뭐경험示심해지요여러 이게요 읽겠습니다 네 읽어주세요 김주희씨 김주희씨 여기 보세요 <laughs> 달님 안녕 하지마리 하지마리 귀여네 내꺼

기분 위가 파네지네 맞다지분이잖아아 지분다. 다나 어떻게 했다 근데 기분이 래다 뭔가 해게분아 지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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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가 파네지네 이야. 달님이 줬어요. 그야 <laughs> <laughs> 딸님, 네, 쭉이 갔다. 달님 안녕. 네, 우! 오, 오 구름 아저씨 안돼요. 나오면 안돼요. 오. 달님이 우니까요. 우니까요가 뭐야? 낙서라. 아 우니까요. 오, 그룹마 아저씨, 비켜주세요! 따님 얼굴이 안 보여요! 미안, 미안. 따님과 잠깐 이야기했지? 그럼, 안녕! 또 만나요! 예? 네. 누구? 난가? 나갔다라? 아, 나 왔네. 달님이, 웃고있네 달님, 안녕! 안녕하세요! 짠! 짠! 달님! 노님 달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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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님 이거 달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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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

割り心地が悪いなら、帰ってみましょうね。よはい、五本。